네, 저 미리네 큐티. 예, 예, 예.
미리네 큐티. 네. 삼 곱하기 육 사이즈예요.
삼십육 사이즈. 육, 예, 예, 예.
아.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저가형을 찾으신 분, 보급형을 찾으신 분들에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과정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거는 과정이 안 걸려요.
아, 그렇습니까? 네. 후레싱으로 전체를 마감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이게 보시면 이 후레싱 마감이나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잘 돼 있거든요.
예. 네. 네네. 네.
뒤로 흘러서 물받이를 다 받게끔 해놨어요.
네. 그럼 지붕은 어떻게 마감이 됐습니까?
뒤쪽으로 물매를 잡아서요.
네.
물을 여기서 다 받아요.
아, 물움통을 만들어 주셨네요.
네, 홈통을 양쪽에다, 양쪽에다 만들었어요. 안 내리고 이게 녹방지 프라이머 처리가 된 거예요.
네. 녹방지.
예.
아, 우레탄 판넬 쓰게 되면 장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습도 안 올라오고 단열도 잘 되고 쥐가 파먹지도 않고 튼튼하고 찌그러지지 않고 바닥이 베이스가 튼튼하기 때문에 만들어가지고 화장실을 별도로 줬어요.
네. 쥐가 파먹지도 않고. 아, 네. 네. 아, 중문이. 네.
입구 쪽으로.
아, 중문은 신의 한 수 같습니다.
서로.
<laughs> 네네.
<laughs>
뭐 여성분들이 이렇게 화장실과 주방을 이렇게 딱 분리할 수 있는, 분리된.
네. 특히 여자들이 좋아하죠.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전라북도 완주군 삼례읍에 위치한 주식회사 성심하우징에 방문드렸습니다. 좌측으로는 사무실동과 그 옆으로는 농막 이동식주택 제작동이고요. 중간에는 제작 완료가 되면서 마무리 단계의 농막들이 한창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성심하우징에서 제작되고 있는 완제품 샘플 모델들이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단층형 및 복층형, 그리고 테라스 모델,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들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성심하우징은 전라북도에서 가장 큰 업체로서 농막 및 소형주택, 이동식 주택을 제작하고 계신데요. 요즘 농막의 규제가 좀 까다롭고 그 다음에 지금 소비심리가 위축이 되는 관계로 이번에 상당히 가성비형 천만 원 초반대로 제작되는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의 모델명 미리네 큐티라는 모델을 출시를 하셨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메탈스러운 은색과 징크 소재, 고급 자재로 제작이 되면서 전국 어디서나 규제 없이 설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그래서 이 모델을 성심하우징 대표자님을 만나뵙고 가격 정보 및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를 자세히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네, 미니멀하우스가 성심하우징에 처음 방문드렸습니다. 네, 네, 성심하우징에 어떻게 되시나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저 성심하우징 대표 김윤태라고 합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처음 제가 어, 전라도 완주, 전북 완주군 삼례읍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 규모가 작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 저 완주 농공단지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완주, 완주 저 삼례읍에 있는 완주 농공단지고요. 저 공장 규모는 한 천오백 평 정도, 그 정도로 돼 있습니다.
네. 네. 얼마나 하셨습니까?
너 이런 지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십 년 정도 하셨고요.
예.
이번에 상당히 가성비용으로 제작이 된 모델명 어떻게 될까요?
예. 네, 저 미리네 큐티. 예, 예, 네.
미리네 큐티. 네, 삼 곱하기 육 사이즈예요.
삼십육 사이즈. 육, 예, 예, 예.
아, 전국 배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높이는 삼 미터 이십.
삼 미터 이십.
예.
네, 그러면 이동은 오 톤으로 가능하겠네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전시장에 다양한 농막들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저 복층 농막이랑 좀 많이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미리네 큐티.
네네네.
이거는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저가형을 찾으신 분, 보급형을 찾으신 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지금 사업부가 어떤 사업부가 있을까요? 농막만 딱 만드시나요? 아니면 소형주택도 하시나요?
소형 주택까지 일반 건축, 일반 건축까지 다 합니다.
다 하고 계시고요.
예, 예.
네. 지금 뭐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뭐 컨테이너형 같아요.
예, 컨테이너형.
네.
네.
컨테이너형 크기이긴 한데 어, 실버, 뭐 메탈스럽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디자인은 대표님이 고용하, 고안하신 겁니까?
네, 이게 큐브 스타일로 해서 이제 컨테이너 말고 컨테이너 방식으로 만든 사이즈예요.
네. 네.
그래서 낮에 시간, 낮 시간도 전국을 다 이동할 수 있게 아무렇지 걸리지 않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예, 대부분 새벽에 이동하시는데요.
네, 그렇죠. 네, 약간 이제 과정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거는 과정이 안 걸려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과적도 안 걸리고 낮에도 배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새벽에 배송되면 배송비가 또, 또 좀 늘어날 수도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낮에 배송이 가능하고 저렴하게 전국적으로 배송이 가능한, 그리고 요즘에 지자체마다 규정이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규정에 맞게 정확하게 제작이 된 삼 곱하기 육 사이즈고요.
네.
그럼 정면부터 보겠는데요. 우측에 출입문이 있습니다.
네.
네, 출입문도 좀 특이한데요.
네.
후레싱으로 전체를 마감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보시면, 이 후레싱 마감이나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잘 돼 있거든요.
네네, 아, 네,
이쪽 쭉 보시면 이게 후레싱을 양쪽에서 이렇게 실리콘을 쏘기 때문에 바람 들어갈 일이 없어요.
네네네. 바람 들어갈 리 없고 단열 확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아, 그럼요. 여기가 이중, 이중, 삼중 폼, 그 우레탄 폼은 삼중, 삼, 세 번 쐈어요.
네네. 아, 그리고 네, 그리고 이 벽체는 어떻게 지금 뭐 은색 계통인데요.
절대 바람 안 들어가요. 예.
이걸 뭐라고 할까요?
이거는 그냥, 그냥 이피에스 판넬이에요. 예, 예, 이피에스.
이피에스 판넬. 네, 이피에스 판넬이 이렇게 은색으로 나오는 겁니까?
네, 예, 예.
네.
색깔은 이제 은색 뭐 이렇게 윈스톤 막 몇 가지 나오죠. 근데 이게 제일 대중적일 것 같아요.
네. 네. 사이 사이드 벽은 이렇게 또 포인트를 주셨는데, 후레싱 마감재로 그냥 네, 사이를 마감을 해주셨고요.
아, 이건 후레싱 마감지예요, 이것도. 예, 예, 이거 벽지가 다 똑같은 이피에스 판넬이고요. 네.
그리고 창문이 작지 않는데요.
네, 예.
네, 대창으로 해주셨네요.
이게 이천에 이천.
이천에 이천 사이즈. 어, 아사창이요?
아사창. 네, <laughs> 영림.
네. 아, <laughs> 영임창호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창으로 하시게 되면 지금 단가가 좀 올라갈 것 같은데 대부분은 중창을 만드셔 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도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여름 같은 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런 밑에까지 다 내렸어요.
네. 네네네. 네, 이동형 데크를 놓아도 또 될 수 있게끔.
네. 네, 네.
예.
이십이, 이십이 밀리미터예요.
이십이 밀리미터.
네, 한 이 정도 되니까.
어. 네.
그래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측면 보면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이피에스 판넬로 해주셨는데 이 전체적인 물고는 어디서 어디로 흐르게 돼 있나요?
뒤로, 뒤로 흘러서 물받이를 다 받게끔 해놨어요.
네. 네, 그럼 지붕은 어떻게 마감이 됐습니까?
뒤쪽으로 물매를 잡아서요.
네.
물을 여기서 다 받아요.
아, 물움통을 만들어 주셨네요.
네, 홈통을 양쪽에다, 양쪽에다 만들었어요.
아, 네네.
홈통을. 그래서 위에서 저쪽 저 전면에서 후면 쪽으로 흘러내릴 수 있게 물매를 잡았고요.
네, 물매를 잡아주셨고, 그리고 약간 이 물움통 때문에 뒤에서 창문에는 뭐 처마 기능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네네.
네.
물움통 사이에 뭐 물이 흘러내리진 않겠죠.
아이고, <laughs> 이거 삼중단이래요.
깔끔하게 제작을 하셨겠죠. 삼중 단열로 제작을 하셨고, 뒤에 환기 창문 되어 있고, 여기가 주방인가요?
네. 네.
네, 여기가 주방이고 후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삼 곱하기 육 스탠다드형 크기고요.
네.
네, 여러 가지 다양한 농막 중에 이번에는 성심하우징 어, 국민 보급형 농막입니다.
네.
농막이고, 여기 밑에는 여기가 뭐 물 주입구, 그다음 배수구 설치를 해주셨고요.
네. 네.
네, 밑에 잔넬인가요?
예, 이게 잔내리고 이게 녹방지 프라이머 처리가 된 거예요.
네, 네, 녹방지.
예.
아, 그러면 대표님 혹시 이 미리네 큐트, 네, 요 제작 과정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예, 그럼요. 지금 제작도 하고 있으니까.
네, 제작도 하고 있습니까? 아, 그럼 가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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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네, 지금 한창 지금 미리네 큐트가 제작이 되고 있는데요.
예. 예.
대표님, 요 앞에 이건 뭔가요?
아, 야, 이거.
네,
저 우리만의 장점.
장점. 네, 우레탄 판넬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레탄 판넬 오십 티. 맨 바닥에.
바닥에요?
하부, 맨 하부.
오비에스 합판으로 하지 않고요?
아니요, 안 돼. 그런, 그런 거 하면 안 돼.
예.
이 강도 봐봐요.
아, 강도.
이 망치로 때려도 안 찌그러져.
아, 요즘 우레탄 판넬을 재생으로 쓰는 데도 있더라고요.
우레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안 써요, 우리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쟤는 그런 거 안 해.
아, 신품으로 해서. 네네. 우레탄 판넬 쓰게 되면 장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습도 안 올라오고 단열도 잘 되고 쥐가 파먹지도 않고 튼튼하고 찌그러지지 않고 바닥이 베이스가 튼튼하기 때문에 뒤틀림도 없어요.
네. 쥐가 파먹지도 않고. 아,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성심하우징에서는 다 이 우레탄 판넬을 쓰고 계십니까?
네, 그럼요. 기본.
네. 가장 저렴한 모델부터 비싼 모델까지.
기본이면 해야 돼. 네, 그럼요. 다 들어가야 돼, 이거. 다 들어가야 돼, 이것은.
아, 아, 우레탄 판넬 바닥에 마감을 해주셨고요.
비싸.
아, 비싸죠.
<laughs>
아, 네네네. 지금 한창 제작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대표님, 그러면 이거 벽체 두께는 어디, 어느 정도 돼요?
벽체는 지금 현재 백 티고요.
예.
저 안에 내부에다가 삼십 티를 한번 더 대드린 거예요.
네. 삼십 킬로미터 한번 더 됩니까?
예, 예.
그럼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아, 이렇게요.
사-,
아, 여기가 그러면
그래서 백삼십이 되는 거예요.
백삼십.
예, 예.
아, 스티로폼을 더 대는 이유가 또, 네.
이중으로 돼야 이게 이음새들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밖에다 한 번 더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네네.
삼중으로.
그런 다음에 어떻게 마감이 됩니까?
밖에 같은 경우는 metal siding으로 한 번 더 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추가로.
네, metal side 한 번 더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이 안쪽에는 스티로폼 삼십 티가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석고라든지 아니면 루바로 마감이 또 되겠죠.
네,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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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요번 큐티 모델은 석고에 도배가 된, 예, 기본형 모델이고요.
네, 기본형이기 때문에. 네.
경량 철골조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이 농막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시골로 가기 때문에 이런 철구조물이 훨씬 튼튼하고 좋죠.
예. 네네네. 네, 철골조물이, 네.
네, 목구조물 하면 아무래도 쥐가 파먹을 수도 있고.
아, 네네. 그렇게 해서 경량 철골조로 제작이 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앞에가 높고 뒤에가 낮은, 지금 실제 지금 제작되는 과정을 오픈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네. <laughs>
리얼하게. 네, 대표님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보시죠.
이거 내 공장 뭔데?
네, 네네.
예.
네, 이렇게 어, 미니네 큐티 지금 제작되는 모습을 보고 왔고요.
네.
삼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육 점 육도 혹시 가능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네.
가능하죠. 주문 제작이니까.
네. 주문 제작이니까요. 영 점 육 미터가 늘어나면 좀 제작비는 조금 올라갈까요?
약간은 오르겠죠.
아, 약간 올라갑니다.
<laughs>
네. 현재 이 모델을 조금 더 올려가지고 뭐 복층으로도 가능할까요?
네. 이 모델을 복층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아예 처음부터 복층으로 제작하는 게 좋죠.
네. 처음부터 복층으로 제작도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삼 곱하기 육, 삼 곱하기 육 점 육도 가능한데 영 점 육 미터를 늘리면 조금 더 비용이 추가가 되고요. 상당히 가성비용으로 천만 원대 초반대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피에스 판넬의 안에 또 삼백삼십 티의 단열재를 보강을 해서 충분한 단열로 제작된 모델. 현재 대표님 이 모델 실내가 궁금한데요. 실내 들어가 보시죠.
네.
네네.
I'm getting out of bed, reaching for the water glass. I need to cool my head. Yesterday evening's all a mess, and I know you're still in town. You should know I've seen you when you walk around, and there's nothing more to say. I just need for you to take my hand and stay. Too many times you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네네. 아담한 사이즈긴 합니다. <laughs> 네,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의 실내인데요.
네.
벽체는 어떻게 마감이 된 건가요?
네, 저 아까 그 스티로폴 삼십 밀리미터 더 덧대고 그 다음에 석고 치고 도배를, 도배로 마감된 거예요.
네. 네, 도배로 마감을 하셨고요. 기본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 전체 도배를 하셨는데 하프 루바 밑에 루바를 조금 더 추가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렇죠. 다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도 있고, 지금 이제 경사 지붕형이었는데 실내는 반듯하네요.
예, 그럼요. 예. 네. 예, 그 당연하죠.
네.
반드시 목수가 그 레이저 띄어서 정확히 잡아야죠, 이거를.
네, 정확히 잡아서 평지붕형 스타일로 실내는 돼 있지만 지붕은 이렇게 사선으로, 네, 물이 뒤로 빠지게끔 돼 있습니다.
어. 네. 네. 물이 흘러야 하니까, 밖에. 네, 예, 예, 예.
여기가 환기창문인데 창문은 다 이중창, 이중창 적용이 되었고요.
네, 그럼요.
그 다음에 전기가 안 들어와서 일단은 어, 이렇게 지금 촬영이 되고 있는데 엘이디 조명 등을 천장에 달아주셨고요.
네.
여기 콘센트는 어떤 건가요?
여기는 에어컨 전용이에요.
네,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네, 이거, 이거 벽걸이 에어컨이고, 이거는 티비.
네네. 네, 여기에 티비를 달 수 있도록, 어, 티비 이제 뭐, 뭐 유티피 케이블 라인 이런 거 다 달아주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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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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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네. 그리고 확실히 대창이 있다 보니까, 네, 개방감을 좋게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밖에 환하잖아요.
네, 난방은 어떻게 돼 있나요?
전기 판넬로 돼 있고요. 예, 예.
전기 판넬. 네, 그리고, 어, 마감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거는 장판이에요.
장판.
장판인데 헤링본, 헤링본 스타일 장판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데코 타일처럼 생겼습니다. 아, 네네. 여기 뭐 강마루나 뭐 다른 거 뭐, 뭐, 예, 에스피씨 돌마루도 가능하고요.
네, 가능해요. 예.
네, 가능하고 옵션을 조금 더 추가하면 되겠죠.
근데 장판이 좋아요.
네, 장판이 이 강마루 같은 경우 약간은 이게 이제 수축 팽창이 있어서 뜬다는 그런 뭐 단점이 있더라고요.
<laughs> 하자. 그렇죠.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잠깐 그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강마루 같은 경우에는 엠디에프 재질이 엠디에프예요.
예. 네.
그래서 지들끼리 이게 수축 팽창을 해야 하는데 냉장고 갖다 놓고 티비 갖다 놓고 뭐 의자 갖다 놓고 그러기 때문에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스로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
아, 스스로 벌어지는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강마루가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대부분 이제 모노룸 장판들이 이렇게 수축 팽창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이, 네네.
예, 그렇죠. 예.
농막은 농막답게 또 쓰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장판이 제일로 닦기, 닦기도, 물 닦기도 좋고, 하자도 없고, 제일 좋아요.
네. 네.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얼른 또 바꾸면 되니까.
네. 네, 바꾸셔도 되고요.
예.
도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벽체 도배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럼요. 예, 예.
네네. 그렇게 해서, 예.
벽지 도배 같은 경우는 대중적이기 때문에 그냥 그레이로 마감을 해놓은 거예요. 뭐 다른 색깔, 원하시는 색깔을 선택을 해주시면 그걸로 도배를 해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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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좀 편안한 그런 색깔입니다.
네, 그럼요.
네네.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됐습니다.
대중적이에요.
반대쪽 보겠습니다, 대표님. 반대쪽 보면, 어, 여기가 주방인데요.
네.
예, 주방을 화장실 옆에 두지 않으셨네요.
네, 당연하죠. 이 저희는 이게 중문을 하나 이 만들어 가지고 화장실을 별도로 줬어요.
네. 아, 중문이, 네.
입구 쪽으로.
아, 중문은 신의 한 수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laughs> 네네.
<laughs> 네.
아, 중문을 이렇게 만드는 건 제가 솔직히 처음 봤거든요. 여섯 평, 삼육 사이즈의 중문이 이렇게 있는 건, 네, 처음 봤습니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주방엔 예, 인조 대리석, 예, 하이라이트 대부분 이런 구성이긴 합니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이고, 예, 예. 네.
네, 이런 구성이고 상부장, 네, 하이그로시 상부장과 네, 이렇게 하부장을 만들어 주셨는데, 대표님 여기 이제 환기창문 되어 있는데요.
그냥 하이그로시, 하이그로시 하부, 하부, 하부장. 음. 네.
네, 환기창문 옆에 이렇게 기역자로 조금 더 키울 수도 있죠.
네, 예, 이거, 이거 싱크대를 기역자로 할 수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이번에 이게 미리네 큐티 그 후속 모델에 지금 개발을 했어요.
네, 네, 네. 아,
남아있는 공간을 최대한 찾기 위해서 다시만, 다시 실내를 설계를 다시 하고 다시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조금 더 그럼 업그레이드가 되겠네요.
네, 그럼요. 업그레이드 훨씬 되죠.
네. 네. 그리고 이 중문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중문 처음 봤는데 삼십칠 사이즈 정도에 되면 중문이 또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렇게 삼십육 사이즈에도 이렇게 되면 난방 또 확실히 효과가 있죠.
그럼요. 여름에랑 에어컨 같은 경우 문을, 외부 문을, 중문 안 달면 문을 열면 공기가 다 빠져버리죠.
네. 예, 네.
한 번에 빠져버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문을 달아주면 여름이나 겨울에 훨씬 좋아요.
그렇게, 네. 그렇기도 하고 여성분들이 이렇게 화장실과 주방을 이렇게 딱 분리할 수 있는, 어, 분리된, 네.
네. 특히 여자들이 좋아하죠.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네, 그럼 여성분들이 최고 좋아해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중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 뭐 전실, 예, 현관처럼 있는, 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현관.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여느 농막과 비슷하게 제작을 하셨는데요. 어, 전기 온수기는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기본.
네, 기본 삼십 미터고요. 그다음 벽체는 어떻게 마감됐을까요?
벽체는 리빙우드예요.
네, 저는 알고 있지만, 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리빙우드로 전체가 마감이 됐습니다.
리빙우드. 네.
어, 천장까지 마감이 됐고요. 여기 샤워 수전과 세면대, 좌변기를 배치를 하셨습니다. 바닥에 이제 묽고 여기 이제 하부에는 좀 오래되면, 농막 오래되면 물이 샌다는 그런 걱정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는 저희는 완벽하게 잡았어요.
네. 네.
만약에 여기서 물이 새더라도 이 실내까지 번질 수가 없어요. 왜 번질 수가 없냐면 저희들은 이 화장실을 실내하고 화장실하고 단차를 뒀고 물끊기가 돼 있고 구조가 그 재료 분리가 돼 있어요.
아, 예. 네. 네네.
그래서 만약에 새더라도 여기서만 새요.
아. 아, 여기서만 되고.
실내에서 새가지고 전체를 못 쓰는 경우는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네.
구조가 아예 틀려요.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주셨는데, 요즘 이제 십이월 달 접어서 십이월, 일월 달 상당히 춥습니다.
네.
네, 동파 관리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저희는 동파는 두에다가, 두에다가 그 전기를 꼽을 수 있게 그런 콘센트를 만들어 드려요.
네. 네.
전기 열선을, 열선을 바로 걸어서 꼽을 수 있게 그런.
네. 아, 네. 네네네. 네네. 예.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옵션 사항이지만은 주에다 박스를 짜요.
아.
수, 그 지하수 함같이 박스를 짜고 그 안에다가 뭐 쌀겨나 뭐 옷이나 그걸 놓고 뚜껑을 딱 덮으면 지금까지 동파된 경우는 한 건, 한 건도 없어요.
네. 네네네. 한 건도 없으셨고요.
한 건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농막을 사용 안 할 때는 물을 좀 빼놓는 게 좋겠죠.
네, 그럼요.
네.
겨울에는 보통 안 가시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When I start to lose control, I could never let it roll. And it's always been the same. I just need for you to take my hand And stay. Too many times you slipped my heart. It's not always the same. Oh, it's gonna be a good day when I see you coming down the road. Oh, it's gonna be a good day on the highway of my beating soul. Oh, it's gonna be a good day when I see you coming down the road. Oh, it's gonna be a good day on the highway of my beating soul.
네, 대표님 이렇게 성심하우징에서 제작한 어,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의 전국 어디서나 설치가 가능한 예, 모델명 미리네 큐투의 리뷰를 잘 봤습니다.
예. 예.
어, 대표님 인상도 좋으시고 그 다음에 공장 규모도 작지 않습니다. 네, 일단은 가격을 여쭤보기 전에 이 전라북도의 그 성심하우징 그동안 어떻게 지금 사업을 진행하셨는지 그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저희가 전주에서 저 공사를 했었어요.
아,
공사를 하다가 이번에 완주 농공단지 분양을 받아서 이쪽으로 이, 이, 이사를 오게 된 거죠.
네, 그렇게 되면서 사업을 이렇게 확장하게 됐는데, 어, 미니멀하우스가 처음 이렇게 방문 드렸고요.
예. 네.
뭐 혹시 뭐 미리네 큐투 이외에 뭐 복층 농막도 있으니까 그 부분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가장 중요한 부분, 현재 이 모델 얼마에 제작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대표님.
이 모델은 천이백칠십입니다. 부가세 별도.
부가세 별도로 천이백칠십만 원.
예.
네, 탄탄한 벽체와 바닥은 우레탄 판넬로 진행이 되면서 또 지붕 징크 판넬입니다.
네, 그러면 튼튼하잖아요. 네, 네.
아, 백오십 티 징크 판넬.
백오십 디.
이 정도의 자재를 사용하면서 제작된 모델이라면 가성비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럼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 나름대로 전국적으로는 거의 최저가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창이나 고급 자재들 많이 들어가고 이 정도 금액이면 저희 최저가다고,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예.
네네. 대표님, 이렇게 미니멀하우스가 이제 성심하우징에 이렇게 처음 방문 드려가지고 마지막 소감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예. 저 여기 찾아주셔서 반갑고요.
네네네.
저희들이 뭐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그리고 와서 이게 물건들 보시면 정말 마감이나 이런 거 깔끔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꼭 물건을 보고 결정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심 하우징에서 제작된 미리내 큐투 삼 곱하기 육 사이즈 어, 가성비 농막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 미리내 큐투 투 버전이나 다른 모델이 제작이 되면 다시 한번 미니멀하우스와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You make me feel weightless, weightless, like a satellite floating out of space. The laws of gravity's been erased, and I'm weightless. Her eyes are like the deepest well, the sound of a soul, a rebel yell. Her hair in the wind is more than a heart can stand. Sometimes I wonder what she sees in me, but tell myself to let it be and just lose myself in the warmth of her hand. So I do. You make me feel weightless, weightless, like a satellite floating in outer space. The laws of gravity's been erased, and I'm weightless, weightless. You make me feel like the world is an open road, that my life is the greatest story told, and that the future is nothing but what you make. You make me feel weightless, weightless. You make me feel weightless,